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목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틀에 걸쳐 몸을 씻고 옷을 빨면서 언약 체결일을 준비케 하셨습니다. 물론 여기서 몸을 씻고 옷을 빠는 외적 성결 행위는 내적 성결을 의미하는 의식적인 행위였습니다. 따라서 외적 성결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은 곧 내적 성결에 대한 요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선민 언약을 체결하시기에 앞서 성결을 요구하신 것은 영적인 측면에서 볼 때 매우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안에 있는 죄의 문제의 해결이 선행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인간은 누구든지 자기 안에 있는 죄를 씻음으로써 성결케 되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또 그 앞에 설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죄와는 상관할 수 없는 거룩하신 분으로 죄악된 인간과는 결코 교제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지 않으셨으며 그들의 부르짖음조차 듣지 아니하셨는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죄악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멀게 하였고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워서 이스라엘이 듣지 않게 하였던 것입니다. 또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바로 이 죄가 문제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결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자는 무엇보다도 먼저 자기 안에 있는 죄를 씻어 성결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다면 어떻게 죄를 씻을 수 있을까요? 바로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죄로 더러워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깨끗이 씻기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의 피로 성결케 된 자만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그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거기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 이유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를 준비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주의 말씀 앞에 준비된 자세로 기다림의 마음으로 묵상하고 계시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